어, 제가 장착을 해보니까 이게 사이즈가 조금 안 맞습니다. 어? 아, 보시면 뭐가 안 맞냐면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백오 크랭크암이나 울테그라 크랭크암에 보시면 단면에 이렇게 어, 어느 정도 두께가 있죠. 근데 이 크랭크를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자, 여기 보이시죠? 이만큼 단차가 생겨버립니다. 여기 공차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어, 변속에 약간 지장이 생깁니다.
어? 아,
이제 포기를 할까 하다가 다른 데 보사나 이런 데 좀 알아보니까 이걸 쓰시는 분들 중에서 와셔 크랭크에다가 이렇게 어, chainring 볼트가 들어가는 부분 사이에다가 와셔를 넣어서 해결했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될까 싶어서 이게 일 밀리미터짜리입니다. 두께, 두께 일 밀리미터짜리 chainring 볼트를 총 네 군데 체결해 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냥 똑같이 조립을 해줬습니다. 네, 결론적으로는 제일 큰 sprocket으로 옮기게 되면은 조금 소음이 발생합니다. 앞드레일러랑 간섭이 생기거든요. 소음이 발생이 되는데 그거 말고는 제가 현재까지 쓰는데 트러블이 없었습니다. 이 점이 평지에서 또 약간 득을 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cadence를 좀 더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르막에서는 사실 한티제랑 헐티제 두 군데에서 테스트 해봤는데 한티제에서는 효과를 좀 봤습니다. 보통 기록이 한 시간 넘었거든요. 드디어 한 시간 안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반대로 헐티제는 또 안 되더라고요. 헐티제는 기록이 뭐, 뭐 거의 도진 개진 비슷하면 비슷하더라고요. 자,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